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 다 함께 시작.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자, 마지막 기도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간절하겠죠. 애절하겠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육체를 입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여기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은 아픔도 아시고 고통도 아시고 인간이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아시는 하나님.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보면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실 때 그 산상에서 목자 없는 양과 같았고 그들에게 대해서 체휼한다는 말씀을 성경은 사용해요. 체휼은 그냥 일체감을 가진 거죠. 그러니까 신경줄이 연결돼서 그 아픔과 고통과 외로움과 그 숱한 그 어려움을 우리가 아, 이해하는 단어로서 주님이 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행복하고 잘 살면 기쁘고 즐겁죠. 근데 여러분의 자녀가 엄청 고생을 해요. 너무 힘들게 살아. 그러면 막 눈물이 앞을 가리게 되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더 큰 사랑과 그 마음을 가지고 긍휼히 여기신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우리의 구원 계획은 아주 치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보내주신다. 그리고 그들은 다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것이고 내게 오는 자는 마지막 날에 다 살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인데 이거는 뭐예요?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을 보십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게 한 모든 과정 속에 하나 있는 거지만, 그런데 주님이 어떤 분입니까? 돌이 변하여 떡이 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뛰어내려도 하나도 다치지 않을 수 있는 분이셔요. 주님은 말씀 한마디면 모든 걸 이룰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구의 길을 툭툭 털어서 붙었더니 즉시 붙었습니다. 자, 주님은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영으로 모여있고 비난한 자들, 공격하는 자들을 다 진멸해 버릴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죽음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근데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내 감정이 앞서고 생각이 앞서고 내 의지가 앞서고 기분이 앞서요. 그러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부딪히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마다. 여러분, 만나는 사람마다 부딪히는 사람일지라도 제가 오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이 나를 바라다 볼 때 나의 모난 것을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고쳐주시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만난다 생각하고 겸손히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아버지 뜻을 받아들인다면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하게 되면 하나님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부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내 양들은 다 내게로 올 것이고 목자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고 마지막 날에 그들을 구원할 것이다. 여기 제자들에게 주님 주시는 말씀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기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목적이 우리의 구원이지만 그러나 결국은 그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겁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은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로라. 우리가 이제 목장 리더로 살아갈 수 있고 가정의 가장으로 지낼 수 있고 어느 기관의 책임자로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한 사람들이 잃어버린 사람이 되면 안 돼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면 잃어버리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자기와 싸워야 되고 그리스도 앞에 쳐서 복종시키는 자 되고 누구든지 나로 나의 이러면 실족하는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어땠냐면 내가 어느 지역에 가든지 그 사람과 같은 문화와 같은 삶을 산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왜? 사람을 얻기 위해서. 우상 제물에 대해서도요. 사실 예, 이거 먹고 하는 데는 우리가 이제 성경을 쭉 읽어보면 그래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실족한 사람이면 먹어야 될 사람은 먹으라 이거죠. 그리고 먹지 않아야 될 사람은 먹지 말라 이거죠. 왜? 중요한 거는 영혼을 구하는 거예요. 내게 온 사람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성경에 예수님 마지막 기도지만 이 마지막 기도의 짧은 문장이지만 이걸 통해서 성경의 핵심을 발견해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이들에 대해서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다가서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아버지가 선택하시고 아버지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반드시 우리에게 오게 될 거라는 거죠. 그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주님이고, 주님은 여기도 말씀도 하시지만은 마지막 날에 다 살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고 소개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스스로 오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보내서 왔고 보내신 일을 이룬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이런 여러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칭찬하실 만한 그런 일이라고 한다면 잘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내 감정적이고 혈기를 하고 그리고 이익을 남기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라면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과연 내가 아버지 뜻을 이루는 것인가 돌아보고 아버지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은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습니다. 십자가 사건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아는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을 믿는 자들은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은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배운 것을 후대에도 가르치게 하라. 제자 삼으라 이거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제자 삼으라, 이게 본동사고, 그리고 세례를 주라, 가라, 또 복음을 전하라, 이런 것들은 뭐예요? 현재 분사예요. 그러니까 현재 분사는 본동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 이 문장을 보면, 성경 문장을 보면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뭔가를 알아야 되는데, 동사 <clears throat> 하나만 해석하면 성경 팔십 퍼센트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설교 준비할 때 동사를 봐야 돼요. 동사. 주님께서 인자가 광야에서 들려야 하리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원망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거역하고 방황하는 그때 그들이 뱀에 물려 죽게 되었을 때 구리뱀을 만들어서 장대들아 높이 올리게 되고 이것을 바라보라 했어요. 근데 바라본 자는 살아나고 바라보지 못한 자는 다 죽어가는 거 여러분이 아시죠? 자, 이때 이곳처럼 주님은 들려야 할 것이다. 그래서 모든 일이 바라보는 자는 살아나게 되는 것이고, 오늘 그 주님을 소개하고 그분께 나가도록 우리가 수고하고 그리고 주님 일꾼 쓰임 받는다면 여러분들은 복 있는 사람이 될 거예요. 하늘의 상을 잊지 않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때 구원받은 영혼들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이 땅의 삶에서도 하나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로지 내게 오는 자는 막지 않으셨어요. 비록 여러분들이 큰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주님께 나온 자는 결코 막지 않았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 한다면 우리도 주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이런 분들, 우리가 만난 사람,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어디든지 여러분들이 그들에게 선한 영향을 행사해서 여러분들의 복음 전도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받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우리는 안 죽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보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그렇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영원 구원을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고 모든 걸 내려놨던 것처럼 우리도 영원 구원에서 자기 자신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할 말, 내가 또 하고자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게 되고 문제가 된다면 다 내려놓고 오직 복음만을 위해서 살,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때문에 많은 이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여러분들이 하늘나라에서 이 면류관, 이 상급을 잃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